근데 팔 렙 카락스라서 고생하실 텐데. <laughs> 네, 뭐
재호님 고통받으신 건 아니시죠?
<laughs> 추억커비님이 뭐 고생 다 하셨죠.
버스 타서 편안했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버스 태워드린 적 없습니다.
다음에는 게임신님 하실 때 추천받은 돌변 미션을 이젠 제가 버스 탈 차례. 저분들이
<laughs>
이
엔타로아둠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머나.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월급 들어오면 배틀코인 낭낭하게 충전하겠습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황금함대가 뭔지 모르겠지만 하셔도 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laughs>
와 신난다. 황금함대.
근데 황금함대가 뭐예요?
우모 가시겠네요.
아, 우주모함?
원래 황금함대는 우주모함, 공허포격기, 폭풍함인데.
음.
둘 다 우모. 플토의 자랑 황금함대.
어, 둘 다 우모?
둘 다 캐리어.
둘 다 캐리어 가볼까요? 근데 저 바닐라라서 트롤 아닙니까?
중재자도 들어가야죠. 피닉스 카락스 둘 다 우모하면 멋지긴 한데. 피닉스의 정찰기 우주모함이 진짜 강력하긴 합니다.
이렇게 좀
하늘의 왕자.
일단 포탑으로 다 막아놓고 생각해봅시다.
거기에 카락스 재구축광선까지 있으니 이건 뭐. 점중이가 보여준 하늘의 왕자. 재구축광선의 캐리어 수리로봇까지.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수리로봇은 아직 랩이 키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곱 시 방향은 공허분쇄자 나올 때까지만 수비하세요.
알겠습니다. 아까 같은 실수는 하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공허분쇄자 나오는 순간부터는 열한 시 수비. 그 이후에는 열한 시, 다섯 시, 한 시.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 깨주시네. 감사드립니다.
멀티 바위 깼어요.
감사합니다.
시참하시는 동안 의신이나 키워야겠다. 아몬이 저그인가요? 선물 보내기 완료.
테란입니다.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뭐, 어떤 걸로 보내주셨는지 보겠습니다.
아몬 테란요. 알라라크 선물했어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해봐야 될 사령관이 점점 늘고 있네요.
테란이면 광자포 짓지 마세요 키읔.
아, 그래요? 바이오닉이던데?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오,
바이오닉이라도 초석이 더 좋아요.
아, 그래요?
불곰에 고통스러우실 듯. 광자포는 혼종을 죽이지 못합니다.
대전방 배치 중.
알겠습니다. 저 위에다 미리 지어놔야겠네요. 슬슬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사원주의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음, 상황이 훨씬 더 어려워졌군요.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저 할 때.
네.
미션 성공 기념.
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폭죽을 좀 많이 쏴드려야겠네요. 극성 가시죠. 태양재련소랑 재료소 업글 꾸준히 하시고 동력기 꾸준히.
어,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네, 폭죽은 안 쏴주셔도 되고요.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태양 재련소, 재련소 업글 꾸준히 하겠습니다.
극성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스를 얼른 모아야겠네요.
주섬주섬 극성 찌끄라무 까드리겠습니다. 엄허나, 저분 좀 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못하는 말씀이 없어.
<laughs>
극성, 속도광, 충격요법이 딱 십 점이네요.
약간 저희 방 시청자분들은 약간 스트리머를 고통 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극성만으로도 십 점인데요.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다른 방은 약간 스트리머를 아껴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저희는 대회가 아니니 점수는 상관없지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미리 이렇게 깔아놓으면 이 정도면 맞겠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입구를 막아버렸나 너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디텍으로 광자포는 한두 개 있으셔야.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네, 지금 광자 이렇게 세 개는 깔아놨습니다. 여기 어차피 아무것도 못 들어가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와, 아름답게 십 점 맞춰주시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그리고 시야용으로 옵저버도 뽑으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얼른.
하이시엔님 하실 때 점수 상관없다고 하시니.
누가 점수 상관없대요? 누가? 누구야 그거?
전 이제 시참 포기.
혼종 확인.
난
아니,
알겠습니다.
혼종 따위 두렵지 않다.
어, 왜 시참 포기하시죠?
이렇게 한 분이 떠나가십니다.
왜? 왜 도망가십니까?
전 미션 주는 사람으로.
도망가지 마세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디귿. 설마 떠나시는 이유가 저는 아니겠죠.
<laughs>
지갑 참전하겠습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패널 아끼세요.
아, 그냥 아끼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십 기 이상 도배해도 괜찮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초석을요? 무야호.
아, 초사 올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너무 많이 온다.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테란일 때 적기지 안 밀면 핵소로 옵니다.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일단 좀 더 지워주고.
본진가스 안 판다.
어, 진짜요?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혼종 괴물들을 모두 처치해야 한다.
멀티와 멀티 사이에 낙하기 떨어지니 포탑이나 시야용 건물 지어두세요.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이렇게 포탑을 좀 지워놓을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미래를 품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저거 봐요. 광자포는 혼종을 못 죽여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음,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동력기가 부족합니다.
동력기요? 요거요? 요거를 해놨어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자,
최전방 배치 중.
내 포탑 근처에 박아두시면 딜이 틀려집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혼종, 우리의 공격을 견딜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고비요.
아이고, 플라스님도 왔다 갔다 하시네요.
한 시에 정화광선 출동.
한시에 정화광선 출동. 죽어라. 죽어.
원래 드랍되기 전에 미리 잘랐어야.
등장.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 막았죠?
코칭이 깔끔하시네.
적 낙하기 감지.
불안정한 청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뭐야, 왜 또 와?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저 얼른 지워줘야 되는데, 이게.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아유, 그만 좀 와라.
역시 재호님은 미션 한 번 더 하셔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드래곤의 생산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저도 뭐 주시나요? 키읔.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포탑 공속 올려주는 거 안 쓰나요? 키읔.
나의 것이다.
쓰, 써야죠. 해주고,
아쉽지만 올사령관이신 것 같아서 동력기 한두 개씩 깔아주면 더 좋아요.
네. 동력, 동력기 깔아야죠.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그거를 조금 지원해야겠다. 음.
동력기도 수정탑 효과 있어요.
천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어, 뭐야. 이미 깔아놓으셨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조심해야겠습니다.
동력기는 차관 풀 때마다 하나씩 뽑아도 되니까 굳이 관문 안 늘려도 돼요.
알겠습니다. 잠깐만, 요것도 그럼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네요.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해주고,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키키키키 재밌게 하고 있신가요? 미니은 그 맹스크랑 누구더라 피닉스 없어요.
네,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방송하면서 혼자 게임할 때보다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돈이 남으면 무조건 초석입니다.
초석이요.
동맹 교전 중입니다.
고민도 하지 말고 초석 도배.
알겠습니다.
한시 도배 멈춰.
한시 도배지 필요 없나요?
도배 멈춰. 일곱 시 횡한데 거기부터.
알겠습니다. 일곱 시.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적 낙하기 감지.
수정탑 짓지 말고 동력기로 해도 돼요.
아, 그래요?
굳이 수정탑 안 지어도 돼요.
아하.
패널 쓸 시간에 초석 도배를.
알겠습니다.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세 방향이 동시에 오기 때문에 카락스가 적어도 두 방향은 막아줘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저런 걸 패널로.
적 낙하기 감지.
아이고, 이거는 깔끔하게 못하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한 칸 정도 남은 공간에 동력기 소환. 방어타워 우선순위는 다섯 시가 제일 낮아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깔아놓고 일곱 시 쪽에 또 가서 깔아놓겠습니다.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음,
힘내십시오, 사령관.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기사단은 꺾이지 않습니다. 적들이 오게 두십시오. 우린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다수가 공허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이렇게 해놓고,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동력기를 소환을 해주겠습니다.
저는 오늘 그만 잘게요. 재밌게 하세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폴라리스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중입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소환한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놈들은 우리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겁니다.
자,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아이고, 좀 터졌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뭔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버스 잘 탔습니다.
아유, 무슨 소리입니까? 제가 버스 탔는데 지금 공격을 하나도 안 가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잊지 마십시오. 저도 이제 기사단의 일원입니다.
역시 고인물.
아, 저는, 저는 아닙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